안녕하세요. 한국여성경제인TV 안귀옥 변호사입니다. 글자 그대로 엄동설한입니다. 이 추위에 우리 중소상공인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저희 오늘 티비에 또 아름다운 여성 기업인 한번 모셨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강현숙의 씨크릿 티비 강현숙입니다.
시크릿 티비요?
네.
비밀 티비? <laughs> 무슨 의미인가요?
<laughs> 많은 분들이 시크릿 하면 비밀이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네.
어, 비밀은 아니고요. 바다의 sea와 시크릿의 C가 합쳐진 합성어로서 회사의 이름이 시크릿이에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바다, 근데 뭐 어디 우리 동해바다인가요?
<laughs> 어, 저희 시크릿은 혹시 사해바다 들어보셨어요?
사람이 이렇게 뜬다고 하는.
네, 둥둥둥둥 뜨는 그 사해바다, 사해바다에 있는 소금과 머드를 가지고 만든 스킨케어 전문 회사입니다.
네, 들어봤죠. 아, 그 사해바다에서 역시 스키, 시크릿은 시크릿이네요.
네.
어. 근데 오늘 상품을 갖고 나오신 것 같아요.
네.
상품 소개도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지금 사해 바다에서 제일 유명한 건 사해 소금과 머드인데요. 그 중에서 사해 소금과 소금으로 만든 사해, 어, 미네랄 솝이고요. 그리고 사해 소금으로 만든, 그러니까 우리 샤워 후에 바르는 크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요, 저도 비밀인데요.
네.
저 이거 써봤거든요.
아, 써보셨어요?
<laughs> 저는 여기에서 더해서 그 뭐죠?
<laughs> 네.
씨크릿 그 솔트 소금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아, 네네. 네, 맞아요.
어, 그거 샤워할 때 이렇게 마사지하고 그러면 되게 맨들맨들해지고 그러던데 그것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네. 저희, 시- 네, 저희 시크릿이 지금 해외 매장에서도 팔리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어, 비- 비누와 그다음에 크림, 그리고 지금 변호사님이 말한 그 솔트 오일 굉장히 유명하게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솔트. 응, 응, 응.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쓰는 게 좋은가요?
네.
음.
지금 어, 샤워 보통 저희 많이 하잖아요. 샤워 젤 대신 샤워 비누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샤워 비누군요.
네, 네, 네. 혹시 비누로 샤워한다고 하면 다들 놀라시거든요.
네.
그런데 한번 써보신 분들은 굉장히 촉촉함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네. 어, 수분 보충되나 봐.
전부 다 소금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샤워 후에 마른 몸에 크림을 발라주시면 저희 아토피 친구들 많잖아요.
네.
아토피 친구들까지 굉장히 좋아지는 크림입니다.
아, 네.
그래서 피부 보습력에는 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완, 음. 참, 이 코로나 시대에 또 딱 맞는 이런 상품을 갖고 나오셨어요.
네.
그런데 아까 그 솔트, 그거는 또 언제 써요, 그럼?
네네. 아, 그거는 여기 비누로 샤워하신 다음에 물기가 젖어 있을 때 골고루 몸에 문질러줘서 비벼주시면 되세요.
네네네. 마사지 해주고, 아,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샤워해요?
네네. 그러면 아니, 아니, 살짝 물만 끼얹어 주시고 크림 발라주시면 완성입니다.
그러면 뭐 저기 사해바다의 공주가 되는 건가요?
네. 네.
클레오파트라가 이 사해바다에서 밀을 관리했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집트.
네, 우리 안귀옥 변호사님도 클레오파트라가 되시겠네요.
네. 와우. <laughs> 이런 칭찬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여성경제인TV 여성기업인이 취급하는 상품 소개 코너였습니다. 우리 강현숙 대표님 씨크릿, 아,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사용해서 즐거운 후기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